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한팽이와 우리 이천 원숭이 퀵, 예, 요괴 메카드 요괴 배틀팽이 퀵과 한번 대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요거 무한팽이 베이블레이드 무한팽이, 예, 스타디움입니다. 무한팽이 어디 있어요?
무한팽이는 그래도 그래도 무한팽이 없이는 할 수 있습니다.
무한팽이 없이 할 수 있어요? 그거 보여주세요.
네.
그거 무슨 팽이에요?
이거는 호랑나비
줘봐. 여기 보여줘야지. 화면에 보여줘야지.
호랑나비입니다.
호랑나비 퀵, 요괴 메카드 요괴 배틀 퀵 합니다.
호랑 귀
실제 팽이 좀 가져와 주세요.
어, 네.
그 바닥에 있는 팽이 두 개, 두 개.
여기요.
자, 요게 호랑나비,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천 원숭이, 여기, 여기 요렇게 퀵 장착되는 겁니다. 퀵 장착. 아유, 야, 일단 내려놔. 아시겠지만 여기 홈에, 예, 여기 홈 보이시죠?
아직은 좋은 냄새 나네요.
홈에 이렇게 바로 장착하면 바로 퀵 장착이 됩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되는데
호랑나비도 마찬가지.
여기에 이제 팽이를 잡아주는 퀵이라는 도구죠. 세트입니다. 세트로 되어 있는데 할인 많이 하더라고요. 요즘에 인기가 없어서 그런가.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돌려주면 되겠죠. 발사! 오, 절로 들어가려고 그래. 어.
컴퓨터 한번 해봐.
어. 어, 그 반대로 도는 건데 거기. 어? 야, 반대로 도는 거라. 오, <laughs> 재밌네. 어, 그래, 돌고 있어. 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자, 얘도 퀵 장착.
킥 장착.
돌, 돌려보겠습니다. 와, 승! <laughs> 재밌다. 혜빈아, 한 번 더 해보자.
호랑나비 진짜 세. 호랑나비 진짜 세.
어, 그러니까 뭐 아빠 뭐 줄 거야? 줘봐.
잠깐만.
거기다 올려놓고 돌려보게? 안 들어가. 이 자석이 있어야 되는데 자석이 없어서.
아, 여기 옆으로 돌려.
그거 줘봐. 빨간색 줘봐. 어? 호랑나비 퀵 줘봐. 아니, 얘를 먼저 여기다 돌리고서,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퀵 장착 돌리고서 이렇게 넣어야지. 그거 주세요. 아빠 돌려줄게. 오, 잘 돌아간다.
어, 무한팽이랑 싸우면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
어, 얘네는 힘이 세서. 여기 퀵장착 이렇게. 와, 진짜 세! 오! 오, 야! 세!
그래도 얘, 근데 얘가 진 거 아니야?
와, 계속 공격한다. 연속 공격이 되네, 진짜.
영속 공격!
연속 공격.
어?
오, 살아있어.
왜?
혜빈아, 얘가 진짜 잘 된다.
뭐?
베이블레이드도 세긴 하지만.
어?
오, 다 살아났어, 살아났어, 다시 살아났어. 오, 진짜 재밌네. 오.
근데, 근데 누가 더 센 거 같아?
어, 몰라. 어, 지금 반대로 돌고 있어요, 반대로. 아이고. 아, 그러면 역방향으로 돌려서 한번. 어, 다시 켜봐. 아빠가 이거 역방향으로 돌려. 저거 빼줘. 호랑나비 빼줘. 아, 너무 누웠다.
어?
너무 누웠어.
어?
아빠가 어? 아, 이렇게 돌리면 되겠구나. 역방향. 자, 왼손잡이, 왼손잡이 슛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역방향이 되니까.
아빠 이것도.
와우, 세다.
어, 이 정도면 진짜 세!
오, 우와. 그냥 바로 날아가 버리네. 어디 갔어?
어, 우와!
자, 무한팽이가 돌고 있는데 저기 홈에 잘 들어가야 될 텐데. 어, 확실히 이게 차이가 있네.
아빠! 아빠!
어.
아빠 지나고! 아빠 지나고, 그리고, 어.
어. 아, 얘는 이게 잘 맞기만 하면 무한팽이 돌리는데 들어간다. 돌려!
이거.
저 무한팽이 거기 들어가면 어, 탄력 받아갖고 저게 되네.
이거. 이거. 활력이 뭐야?
근데 근데 빨간색에는 잘 들어가는데 파란색에는 잘 안 들어가지네.
응?
어? 기울기가 있나 지금? 아이고. 빨간색으로는 팽이들이 잘 들어가는데 지금 파란색으로는 팽이가 안 들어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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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와, 와! 야, 쟤 왜 이렇게 세?
뭐?
이천 원숭이?
몰라, 이청송이가 전설이니까.
줘봐. 그래?
이청송이 전설이야.
이천 원숭이가 전설이야?
응.
그러면 얘 호랑나비는?
호랑나비 전설 아니야.
호랑나비 전설 아니야? 오! 막상막하! 이겼습니다!
막상 막하. 막상 막합니다.
호랑나비가 이겼습니다! 어, 쟤는 너무 세다.
뭐?
빨리 빨리 갖고 오세요.
근데 왜 세?
어?
여기 왜 되네?
호랑나비 킥도 센데? 어?
봐봐, 내가 아까 어떻게 부딪혔는지 알려줄까?
어, 줘봐 줘봐.
어떻게 부딪혔냐면 아까
어, 여기 와서 해, 설명해줘야지.
그 아까 호랑이미가 떨어질 때 어떻게 되냐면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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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바, 바다가 어, 어, 이창승이가 조금 옆으로 쳐서 나간 거고, 호랑나비는 어떻게 됐냐면 이층 빙빙 돌고 있잖아.
음, 음, 어. 그쵸? 낑낑 이렇게 됐죠? 와, 진짜 셌어. 아, 얘는 홈이 또 있어갖고 이게 안 되는구나. 어. 어, 맞아. 어. 음, 음.
그리고 펑!
어.
한 번 쳐서 날아간 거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근데
응.
야, 이 무한 이거에다가 짬뽕해서 하니까 더 재밌다. 그치?
응.
자, 무한 키겠습니다.
뭐야! 갑자기!
자, 정방향으로 일단 먼저. 와우! 오, 치열해! 우와! 오, 오, 서로 <clears throat> 무한, 무한팽, 여기 무한 요구에 도움을 받고 있어. 오, 오! 야, 이거는 계속 할 수도 있겠는데? 안 죽고?
어, 진짜!
어! 아, 거의 동시에 멈췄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거의 동시에 멈췄어.
호!
그치? 어, 다시.
땡!
자, 이천 원숭이 먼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땡!
역방향으로.
아, 터졌어요.
켜주세요. 어, 잘 만나기만 하면 되는데. 오, 저기 치열한 싸움 끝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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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땡!
아, 아빠가. 야, 이천 원숭이 승. 다시 한번. 오, 이천 원숭이 왜 이렇게 세?
전설이니까.
와, 전설이어도 그렇지. 역방향으로 다시. 아, 죽겠다. 기다려, 기다려. 아, 이천 원숭이가 지금 힘이 빠졌어요. 역방향으로 돌리니까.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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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진짜 멋있어. 우와! <laughs> 봤어? 혜민아, 방금? 자, 무한 꺼주고. 자, 정방향으로 다시.
어, 어떻게 된, 아니, 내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줄게.
어, 설명해 주세요.
아까, 허, 허.
와, 엄청났어.
내가 아까 전에, 아, 어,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너무, 너무 빨라서, 그래서 내가 못했.
와, 놀랬어, 놀랬어. 어. 그니까. 어, 어떻게 됐어요? 아까 전에 어떻게 한 거예요?
빙빙 돌다가 여기 얘가 있었잖아.
빙빙 돌다가. 어.
여기, 여기 있었는데, 뽀, 얘가
오, 우와, 그렇죠. 와, 그래서 튀어나왔어.
죽었어요.
자, 정방향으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진짜어요.
어, 자, 이천 원숭이가 이겼으니까 이천 원숭이 먼저.
인정성 이창홍 계속 이겨.
어, 와, 이거 베이블레이드 무한이랑 같이 이렇게 하니까 완전 재밌다. 어.
처결했습니다.
자, 아니, 들어간 다음에 켜줘야 돼. 들어간 다음에. 자, 이게 퀵으로 이렇게 껴서.
어, 이거
자, 켜주세요. 자, 저거 호랑나비. 자, 돌고 있어요. 돌고 있어요, 지금.
호랑나비.
오!
호, 호랑나비.
오!
오.
자, 와! 진짜 셌다. 무한을 누가 차지했냐? 야! 호랑나비 승!
호랑나
주세요, 주세요. 지금 아직 돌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호랑나 힘 빠졌습니다.
아, 안타깝게 힘이 빠졌습니다. 오, 무한이랑 이거 잘 만나갖고 엄청 셌어. 역방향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다시? 어? 역방향으로 다시 돌려볼까요? 그러면 자, 역방으로.
호랑나비가 이겼으니까.
자, 호랑나비가 있으니까 호랑나비 먼저 역방향으로. 자, 켜주세요. 어? 자, 켰습니다. 에, 켰어, 켰어. 어, 무한, 무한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지금 방금. 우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무한, 무한에 들어갔어 지금. 이천 원 승이. 오, 엄청 빨라졌어. 무한에 들어갔다 나와서 지금. 와, 진짜 빨라. 속도가. 와, 무한을 진짜 잘 이용했어요. 이천 원 승이가 지금 무한을 이용해갖고 승을 거뒀습니다. 다시 한번 호랑나비 집어넣겠습니다.
오.
자, 둘 다 쓰다. 어, 무한 이용 중, 무한 이용 중. 무한에 들어가야 돼. 야, 역시 무한에 들어갔다 나오면 파워가 up이 돼서 이길 수가 없네요. 다시 한번
고!
도전!
오!
아, 위에서 너무 내려 찍었다. 아빠가. 다시 역방향으로 호랑나비.
호랑나! 오! 이거 돌대지!
오, 무한, 무한 쟁탈전. 우와, 엄청 빨라졌어 서로. 우와, 힘 진짜 세다. <laughs> 이천 원숭이 진짜 힘이 세요.
네!
어.
천천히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잘 건넜다. <laughs> 크랩이 들어가 버렸어. <laughs> 아빠 흥분해갖고. 와, 엄청났어. 다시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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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도 없댔습니다!
자, 무한을 누가 이용하느냐에 달려있습니다. 아, 이천 원숭이 무한을 이용 못했어요. 아쉽네요. 다시 역방향으로.
지금 호랑나비! 정신 빠지겠습니다!
자, 잠깐, 잠깐 끄겠습니다. 잠깐 끄고 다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어? 왜, 왜?
잠깐만, 이거 열어봐.
어, 아, 네가 어떻게 끝나는지 설명해줘야지. 옆으로 가야지, 옆으로. 안 보이니까.
어, 내가 아까,
와, 이번에 엄청났어요.
아까 전에 팡 쳐더니 이게 푹!
어, 어. 오, 뭐 터져서 밖으로 나갔죠. 와, 근데 이걸 너무 지금 세게 묶었는지 세게 했는지 이게 깨지진 않네요.
왜?
베이블레, 베이블레이드처럼. 다시 한번. 아유, 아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지금 너무 많이 싸워서, 너무, 너무 많이 싸워.
어, 퀵 시스템으로. 어, 다시 한번. 아니야, 그래도 한번. 벗겨졌어? 이거 봐봐.
너무 많이 싸워서.
오, 아니야, 여기 벗겨진 거 아니야. 자, 다시 한번.
아, 너무 많이 싸웠어, 이게. 얘네들 이겨서 부붕!
어, 다시 한번 멋지게, 진짜 멋지게 이번에 정방향으로.
나가서 얘도!
자, 키겠습니다. 무한, 무한 시스템.
와, 시스템!
자, 무한 시스템에 들어가야지 파워가 up돼요.
그래야지 이길 수 있습니다. 서로 무한을 누가, 와!
어!
동시에 아웃! 와, 와 진짜 멋졌어. 와, 살아서 지금 계속 움직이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누가 먼저 쓰러지는지. 자, 동시에 아웃됐는데 와, 계속 돌고 있어요. 아, 호랑나비, 호랑나비 위험합니다. 호랑나비 패! 야, 이천 원숭이가 또 이겼어요. 이천 원숭이가 진짜 센 것 같아요.
아까 어떻게 됐냐면 아까 이창수이가 여기 있었지.
와, 어, 이천 원숭이가 여기서 돌고 있었어요.
그리고 얘 그, 그 다음에 뽕!
어, 호랑나비가 부딪히면서 동시에 일로 튀어나왔어.
뻥 부딪히면 뽕! 뽕!
그리고 여기서 동시에 돌다가 아, 안타깝게도 호랑나비가 먼저 죽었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와, 너무 재밌다. 혜빈이가 돌려볼래?
아니?
그러면 그럼 어, 설명하고 이거 무한 켜주세요.
나 설명만 할게. 나, 나,
아, 이거를 이쪽으로 돌려줄게요. 무한을 혜빈이가 키면 되니까.
아, 근데, 나 무한캐는 정지.
어? 무한 키는 장치 여기 있잖아. 아직 키면 안 돼. 기다려봐.
세트 오는데?
어. 자, 좀만 뒤로 가세요.
왜 무한을 캐, 무한을, 무한에서 돌리면 업이 되는 겁니까?
자, 아, 이게 이게 그냥 하면 재미없는데 무한을 하니까 엄청 흥미진진합니다. 자, 최고 속도로 up!
제가 어!
자, 무한을 타야 돼. 무한을 타야 돼. 자, 아까 아까와 반대로 빨간색이 저쪽 가고 파란색이 이쪽으로 왔는데 어디로 탈 것인지. 오, 와! 야, 빨리 줘, 빨리 줘. 야, 들어오자마자 지금 선제 공격으로
어!
와, 엄청 세게 때렸어요. 와, 와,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혼자 돌다가 빠져나왔는데. 와, 파워가 너무 센가 봐요. 자, 다시 공격. 자, 무한을 누가 이용하느냐. 야, 이천, 이천 원숭이가 진짜 세네.
아니요, 유튜브.
확실히. 어, 와, 오, 어, 이천 원숭이 왜 이렇게 세? 어? 어, 연속 두 번 공격 실패했어요 지금. 어, 저 무한이 반대로 걸렸어요 지금 이천 원숭이가.
누구? 누구?
어, 여기 여기. 오, 그래 살아났어. 자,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나 아까 어떻게 생겨나갔는지.
아, 설명해줘야지. 맞다. 설명해주세요. 우리 해설, 해설, 해설위원 현혜빈 해설위원. 아까 어떻게 된 거였죠?
아까는 어 먼저 뭐 해줄 거야?
어? 아까 먼저? 몰라. 기억 안 나.
이천숭이.
이천 원숭이.
이천숭이는 여기 돌고 있다가 여기 빙빙 돌고 있다가 여기 밖으로 혼자 튀어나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너무 힘이 세서.
호랑나비는 띵띵띵 하면서 꾹 나갔습니다.
와, 진짜 멋졌죠?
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호랑나비를 먼저 할까요? 아니면 이천 원숭이를 먼저 할까요?
음. 잠깐만요.
뭘 먼저 할까요?
근데 이게 이게 얘네들 약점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얘 보면 이렇게 헤드를 바꿀 수 있어요.
약,
콤비네이션으로. 그렇지만 바꾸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빨리 크랩 슈터에 빨리 껴주세요.
아, 아, 바, 바, 한번 바꿔보자.
한번 바꿔볼까요?
누구?
어? 헤드를?
호랑나비?
호랑나비? 호랑나비는 지금 호랑나비로 돼 있잖아. 어.
헤, 헤드를 어떻게 바꿔?
헤드? 이따가 바꿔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헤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누구 먼저 돌릴까요?
제가 한번 생각해보겠습니다. 아까 먼저 누가 이겼죠?
아까요? 아까 호랑나비가 이겼죠. 자, 이거 잘 만들었어요.
이게 너무
이게 조금 불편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 크랩 슈터가 재밌네요. 어, 캐스터네츠처럼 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게 너무 세요!
자, 자, 호랑나비, 호랑나비 먼저 주세요.
땡땡땡. 아, 이제 알겠습니다. 여기가, 아, 여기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세어서.
어, 어, 쇠야, 쇠. 자, 호랑나비 먼저 주세요.
그다음에 큐트.
자, 아니 아니, 돌린 다음에 켜야지. 돌린 다음에. 자, 역방향으로 하는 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정방향보다.
왜?
그쵸?
왜?
좀 왼손으로 돌리기가 쉽지 않은데. 자, 켜주세요.
음, 에너지, 어!
그렇지. 오, 와, 무한에 지금 쏙 들어가서. 아, 지금 역방향으로 돌고 있나요?
어!
어, 이러면 위험한데.
이거 진짜, 진짜 셉니다!
와, 진짜 파워가 up됐어 지금. 오, 어, 근데도, 야, 그래도 역시
호랑나비! 안살이 났네요.
와, 이천 원숭이가 확실히 세네요.
네.
그래서 호랑나비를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와, 야, 누가 이길 것인가? 와, 동시에 아웃! 야, 또, 또 동시에 아웃 됐네. 어, 꺼주세요, 무한.
네.
자, 잠깐 헤드를 바꾸고 오겠습니다.
네. 밀점.
자, 다시 여기 헤드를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 헤드. 네, 보이시죠? 네, 이천 원숭이인 줄 알았더니 이천숭이네요. 이천숭이. 미안합니다. 이천숭이 헤드, 추가 헤드. 네, 요거는 우리 호랑나비 헤드. 자, 이천숭이 헤드만 바꿔봅시다.
왜요?
어? 그 헤드가 지금 이천숭이 캐릭터가 아니어서. 자, 이천숭이. 자, 요거, 요거, 요거 보이시죠? 어, 요거를 껴야 됩니다. 요거 이름을 모르겠네. 하여튼 이걸 껴서, 자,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홈 있거든요. 여기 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분해가 되죠? 네. 어, 왜 이렇게 분해가 안 돼? 너무 꽉 껴졌나? 자, 헤드를 꺼내주세요.
응? 이거는 제가
요거예요, 요거.
한번 이것도 바꿔보려고.
어, 아니, 이천순이 먼저 꺼내줘.
그래도 이걸 한번 바꿔볼래요.
아니, 그거는 저 호랑나비 건데.
그래도
그래? 그걸로 바꿔? 자, 한번 바꿔봅시다.
한번 바꿔보자. 될 것 같아.
음, 되긴 돼.
자, 헤드는 다 호환이 되더라고요.
호랑나비. 근데 호랑나비 거를 근데 얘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어, 안 되나? 어, 왜?
호랑나비. 잠깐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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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디 있어?
뭐가? 뭐 찾아?
그, 응.
팽이? 팽이 어딨어? 네가 찾아야지.
아니 그, 그 이거 분리시키는 거.
어? 여기 있어.
응.
응. 자, 여기 헤드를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어, 잘 어울리네요. 멋있다. 오, 멋있어요, 멋있어. 괜찮아. 응.
저 이거 빼는 거 안 한대요.
어, 빼는 거 아빠가 해줄게. 뭘로 바꿀 건데요? 얘로, 원숭이로?
이천삼.
이천숭이로? 혼종이냐?
응.
하이브리드. 자, 이렇게 넣어서 여기다 넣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보내됐죠? 주세요.
네.
아니 이거. <laughs> 자, 이천숭이 <laughs> 넣겠습니다. 어,
왜요? 못 깨워요?
웃기지. 요 원래 저기 호랑나비 건데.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헤드를 바꿨는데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응.
우리 해설위원님 저기 앉아야죠.
네, 뭐라고?
해설위원님, 누가 이길까요? 이천숭이가 기존대로 계속 이길까요? 아니면 호랑나비가 이길까요?
맞지? 이게 두 번째 판을 이게 두 번째 두 번 두 번째 판에서 두 번을 이긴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저거 주세요. 저거 슈터. 저거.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총 세 번 싸워서 두 번 이긴 사람이 승.
아까 아니면 이거는 해를 바꾸면 총 한 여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누구를 먼저 돌릴까요? 빨간색 호랑나비?
아니,
아니면 어, 요 노란색 이천숭이?
이정성이 먼저 돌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요. 이천숭이가 지금 승이 많으니까 이천숭이를 먼저 돌리겠습니다. 자, 정방향으로. 어, 좋아요. 어, 무한 저거를 타야 되는데 무한 회전을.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거 반대 무한인데 과연? 어, 과연? 우와! 우와! 야, 꼭 이렇게 동시에 아웃되네. 힘이 너무 세. 자, 이천숭이가 이겼습니다. 한 판. 자, 일 대 영. 자, 이천숭이 또 먼저 돌리겠습니다. 역방향으로 해야, 해야 되겠네.
아니야.
정방향으로 한 번 더 해요?
얘가 시, 어, 얘가 그, 아니야. 일 대 영 아니야.
그러면
어, 십, 십, 십사.
십사. 자, 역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준비.
어, 자, 좋아요.
다 됐는데 뭐, 무한 탔습니다.
무한을, 무한을 타야 됩니다. 무한, 무한. 오, 세다. 오, 무한 타더니 세졌어. 와, 이천숭이 세! <laughs> 이천숭이 왜 이렇게 잘해? 힘이 왜 이렇게 세? 어? 와, 이천숭이를 못 이기겠는데요? 어?
왜요?
역방향으로 해도. 자, 다시 한번 꺼주세요. 무한 끄고. 자, 다시 한번.
아, 잠깐만.
아, 이번에는 그러면
가만히 멈춰보세요.
어, 호랑나비를 먼저.
아, 멈춰보세요.
네, 멈췄어요.
아니, 그거 다 내려보세요.
네, 다 내렸습니다.
풀려. 이게 아까 전에 그 이렇게 헤드를 바꿨잖아요.
네, 헤드를 바꿨죠. 그래서요.
근데 이청송이가 아까 이것도 돌았어요.
맞아요. 그것도 돌았어요.
그리고 호랑나비 이걸 안 돌았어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얘가 돌 보이니까 얘가 붕 물속 공중에 날아가.
음, 음. 날라갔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방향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호랑나비가 그래도 명색이 호랑인데 한 번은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기합을 한번 줘보세요. 자, 기합! 혜빈이가 기합! 야!
예!
자, 그러면 호랑나비 먼저 돌려서 이거 호랑나비잖아.
이 호랑나비. 호랑나비는 맞는데.
아, 호랑나비 빨간색이지? 호랑나비 빨간색. 힘껏 호랑나비를 제가 더 세게 돌려놓겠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힘줘서.
네, 네, 네. 네. 아, 저기요.
아직이에요? 아니, 무한은 여기 떨어진 다음에 해야지. 어, 세다. 좋아.
무한을 좀 타고 있는데요. 더 세졌습니다!
어, 안돼, 안돼. 그 무한은 안돼. 자, 이천원숭이 좀 약하게 돌렸거든요.
네.
어, 어, 좋아요. 호랑나비 계속 무한 안에서 돌고 있어요. 와, 엄청 파워가 up된 것 같아요. 지금 막상막하. 어, 근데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또 이천 원숭이 세! <laughs> 혜민아, 이천 원숭이가 너무 세. 아, 해본 결과 우리 요괴메카드 요괴 배틀 팽이 퀵은 네, 이천 원숭이의 승입니다. 이천 원숭이의 승. 네, 이천 원숭이는 아직 세일을 많이 안 해요. 근데 요 호랑나비는 세일을 좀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상 예, 베이블레이드 무한 배틀, 배틀 스타디움 예, 경기장에서 우리 예, 요괴매, 요괴 팽이 퀵 한번 대결해봤습니다. 혜빈아, 안녕해줘.
안녕.